2경기 3쿼터 시작합니다.
아이고, 찍고 있는 거야. 가지고 있어.
34대 16으로 시작했고, 리바운드 쟁탈전 어마어마합니다.
좋다.
그 와중에 잡은 것은 영술이. 영승찬에게 승찬 경태 엄청난 패스. 이 엄청난 패스를 다시 리턴. 효준이가 침착합니다. 다시 살짝 짧았는데, 아, 영술이 아깝네요. 아, 네, 경태가 컷했죠. 민지.
제 뛰는 거 맞지?
아, 좋아, 좋아, 좋아.
민지야, 민지야 산책해? 산책하냐? 아니,
아, 운동화 끈이 문제였네요.
그거 아닙니다.
<laughs>
장민지 오늘 신났어. 코트 짧아가지고 슛 오지게 들어가.
네, 수비 좋아요. 아, 효준이 스틸. 경태에게. 경태 지금 4대3, 4대5. 효준이에게, 효준이 들어오는 효준이 막 깔끔하게 마무리. 효준이 보여주네요. 아까 안 돼가지고 담배, 아니 담배 아니었나?
아니, 오늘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 다 먹은 거 아니야? 다 스트레스 겁나 받았어.
아니, 3년 잘 도는 분이죠. 30번 분 무조건 체크해야 됩니다.
욕을 하란 말이야, 나처럼.
가라!
오늘 욕 건네갖고 오늘 분란 일어났어.
아, 오, 다행이다. 민주 열정으로 잡아낸 점볼.
감사합니다 해. 봐주셨어. 감사합니다 해. 너 진짜 감사합니다 하라고.
민주 열정이 만들어낸 점볼입니다. 네, 일단 우리 볼로 시작했습니다. 다음번에는 점볼 나오면 이제 저쪽 볼이죠.
올렸다.
효준이 침착하게 민지 경태. 와, 민지 리바운드. 경태 다리. 와, 경태 패스 진짜 가볍게 하네요.
아이야, 이거 뭐야?
<laughs> 감사합니다. 사탕 먹고 있어가지고.
민지 4차 술친 거 아니야? 4차에 항상 둘만 남아있잖아.
술은 맥주가 뭐나 이런 거.
와, 승찬이 박스 좋았어요. 효준 리바운드 경태에게, 경태 가다가 3점. 옛날에 그 속공찬스에서 김병철이 맨날 3점 던졌거든요.
그만 계속 얘기하고.
김병철이라고 고대 나와가지고 동양 오리온에서 뛰었던 선수 있어요.
아, 뒤에가 음악 보니까 편하네.
패스 빠르네요. 승찬이가 경태한테 패스 속도 굉장히 빠릅니다.
맞아, 맞아.
들어갔다.
뭐야, 뭐야, 뭐야.
아직 안 친해. 근데 처음에는 근처에도 안 가다가 이제 슬슬
34대 24.
막 이렇게 쳐다봐. 아니 뭐 이러고 있는데. 어색해. 별로 안 친해.
저것도 크다는 것도 알아서 아니 강아지.
애기가? 걔가? 얘는 잘해줘.
그러니까 사람한테만
이러고 있으면은 여기 막 들어오려고 그래. 그럼 막 엉덩이
와, 형태 길 보고 있다가 뺏었죠.
막 어제 바닥에 앉아가지고 애 보고 있으니까 관심 가지려고 갑자기 아빠 여기 있다 이렇게 올라오는데 엉덩이가 막
네, 영수에게, 영수 경태에게. 상대방 분들이 약간 그 패스 길을 자르는 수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패스는 좀 위험한 패스였어요.
오.
와! 경태는 좀 쉽게 쉽게 하는 것 같아요. 뭐든 쉽게 쉽게 보이게 쉽게 쉽게 보인다는 것은 그 사람이 엄청 잘하는 거라고 그랬거든요. 오, 경태 하네.
아니 보니까
장난 아니다, 경태 너. 경태 미쳤다 너.
보니까 공격을 올리는데 하나가 안 들어가는 거야.
이런 미친.
물론 힘들긴 했지만 슛 하나만 더 넣었으면 이겼을 거야.
야, 너네가 광명에서 농구 제일 잘하는 팀이라며?
아, 그럼요, 그럼요. 넘버원, 넘버원.
아. <laughs>
팀 분위기도 넘어오냐.
광명 넘버원입니다.
술자리도 넘어오냐.
침대야, 나 침대.
야, 술은 인정 일단. 술은 인정. 술은 일단 인정.
광명 넘버원입니다.
경태 효준에게.
최악 넘버원입니다.
최악?
최악 넘버원.
오.
아니 뭐 그거 지금 1시간 얘기하다 갑자기.
1시간?
야, 요번에
자, 이제 사탕 다 먹었습니다. 열심히 이제 캐스터로 중계하겠습니다.
막 번호
근데
민지에게, 민지 다시 경태에게 리턴. 경태 효준에게, 효준 하이에서 한번 치고 민지에게, 민지가 길다.
그 1시간 대화한 내용이 뭐였어?
진짜 1시간 동안 대화한 내용이
와, 언제 여기까지 날라왔어 민지.
그런 거 줘!
죄송합니다.
연수 달려와가지고 파울 하나 했죠. 이게 만약 안 들어간다면 98인데 저분 아까 폼 보니까 되게 좋아가지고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와, 한 손으로 리바운, 박스아웃 하면서 한 손으로 리바운 승찬 대단합니다. 다시 어느새 영순이 여기까지 왔고, 영순이 middle 장가리, 네, middle이 장기였는데 오늘 좀, 와, 형태 패스 길을 보고 있었죠.
Hold on, little girl.
상대방 분들이 저렇게 길 보고 있다가 커트하는 거 되게 잘했는데, 경태도 오늘 못지않네요.
Show me what he's done to you.
효준이 못지않네요.
Stand up, little girl. A broken heart can't be that bad when it's through. It's through. Fate would twist the both of you. So come on, baby, come on over.
무슨 파울이 누가요?
Let me be the one to show you.
우리가
I'm the one who wants to be with you. Deep inside, I hope you feel it too.
효준이 들어갔죠. 형태 밀고 달려야죠.
Feel it too. Waited on a line of Waited on a line just to be the next to be with you. Build up your confidence so you can be on top for once. Wake up, who cares about little boys that talk too much? I've seen it all go down. Your game of love was all rained out. So come on, baby, come on over. Let me be the one to hold you. I'm the one, yeah. Deep inside, I hope you feel it too. Feel it too.
아쉽게 스틸을 걸어줍니다.
Waited on a line of Waited on a line, yeah, just to be the next to be with you. Why be alone when we can be together, baby? You can make my life worthwhile.
3쿼터 40대 27로 끝났습니다.
I can make you start to smile.